라면사리 소세지, 캔햄, 김치, 팽이버섯, 대파와 양파, 두부, 당면, 떡, 라면도 필수. 육수도 부어 5분을 끓여. 다대기를 안 넣었네? 배추김치, 나물무침, 오뎅볶음, 미역무침, 휴지 한 장 깐 다음에 숟갈 젓갈 세팅하고 여러가지 재료들의 향이 섞여 올라올 때 국물 한 숟가락 먹어보면 여기가 천국! 라면이랑 파를 같이 잡고 그대로 호로록. 그 다음엔 소세지와 햄을 한입 두입 세입 질릴 때쯤 두부김치 마무리로 밥을 말아 여태 나온 재료들과 원기옥을 모아본다.
한 입 먹으면 극락에 간다. 부대찌개는 역시 의정부, 의정부 말고 경기도 북부에 은근히 유명한 음식도 많다.
포천이동갈비, 양주 불고기에 동두천 떡갈비, 연천매기 매운탕, 가평전 요리와 남양주 묵은지 닭볶음탕까지 다들 1호선 타고 빨리 모여라 북부로. 라면이랑 파를 같이 잡고 그대로 호로록. 그 다음엔 소세지와 햄을 한입 두입 세입 질릴 때쯤 두부김치 마무리로 밥을 말아 여태 나온 재료들과 원기옥을 모아본다.